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성막. 제3장 하나님이 나타나시려면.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몸을 가지고 계시지 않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물질 세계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셨다. 하나님이 에덴을 만드신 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하나님은 물질 세계를 만드신 후 물질 세계 속에 영이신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하여 사람을 만드셨다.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넣어주셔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을 나타내기를 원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다스려야 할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세를 사람에게 주셨다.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담에게 다스림을 받는 것은 곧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는 것이었다. 또한 만물이 하나님을 보기 원할 때 아담을 통하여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알 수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아담을 통하여 당신의 뜻을 전하기 원하셨지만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아담 속에 있던 하나님의 형상은 파괴되고 죽었다. 그 후 하나님은 당신의 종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나타내셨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는 성막 안에 거하시면서 성막을 통하여 당신을 나타내기 원하셨다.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 당신의 거룩함과 의로움과 선하신 뜻을 나타내셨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성막으로 나아와야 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간 후에는 실로의 회막을 세우고 거기에 성막의 기구들을 두어 하나님이 거하시게 했다. 그런데 실로의 회막에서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죄를 범하고 악을 행했다. 하나님께서 엘리에게 여러 번 경고하셨지만 홉니와 비느하스가 범죄를 그치지 않아 결국 하나님은 실로의 회막에서 떠나셨다. 시편 78편 59절부터 60절에 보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실로의 성막 곧 인간의 세우신 장막을 떠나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다.
하나님이 인간들 가운데 세워져 있던 실로 회막을 떠나신 것은 그들의 범죄로 말미암은 것이었다. 하나님은 인간들 중에 거하실 처소 없이 지내시다가 당신이 거하실 처소로 성전 짓기를 원하셨다. 그런데 사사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범죄하여 혼란한 가운데 있었으므로 오랫동안 성전이 지어지지 못했다. 이후 다윗 시대에 이르러 이스라엘이 통일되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성전이 지어졌다. 이후 하나님은 성전을 통하여 다시 당신을 나타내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거기서도 떠나셨고 결국 성전은 허물어지고 말았다. 이제 하나님은 건축물이 아닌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을 입혀 이 땅에 보내심으로 그 몸을 통하여 당신을 나타내기 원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인간 가운데 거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행하셨다. 고린도전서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거룩함과 의로움과 구속함이 완전히 갖추어진 분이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계시면서 그 당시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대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나타내셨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 예수님과 맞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시기하고 대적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었다. 예수님이 한 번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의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었기에 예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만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기에 46년 동안 지은 이 성전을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겠느냐고 반박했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 병자를 고치시고 불쌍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시고 인간을 구원하는 일을 이루셨다. 예수님은 세상에 계실 때 자신의 뜻대로 사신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셨다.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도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셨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33년 동안 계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 이제 하나님은 누구를 통하여 당신을 나타내실 것인가? 이 땅에 아름다운 산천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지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입은 성도들을 통하여 나타나기를 원하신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요한복음 16장 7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떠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 계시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셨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동일하게 나타나신다는 것이다. 예수님은 온전하고 날 때부터 성령으로 잉태되어 거룩한 분이지만 우리는 추하고 더럽고 육신적인데 어떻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당신을 나타내시려면 먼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해야 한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만든 이유는 하나님은 죄 가운데 거할 수 없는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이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성막 안에 거하셨던 것처럼 우리 안에도 거하시려면 우리 마음속에 죄가 손톱만큼도 없어야 한다. 하나님이 인간을 보실 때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각기 자기 길로 갔다고 말씀하셨다. 예수님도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인간들의 마음을 보시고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니 라고 말씀하셨다. 이처럼 우리 마음은 악하고 더러울 뿐 선한 것이 하나도 없기에 악하고 더러운 것을 다 씻고 깨끗해져야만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실 수 있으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나타나실 수 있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성막을 지었을 때 광야에는 많은 죄악들이 있었지만 성막 안에는 손톱만한 죄도 용납되지 않았다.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잘못을 저질러 그들이 성막 안에서 죽임을 당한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에 성막 안에 불의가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실 수 없었던 것이다.
만일 불의가 들어오면 하나님은 떠나실 수밖에 없다. 아담에게서, 성막에서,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은 떠나셔야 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거하실 동안에는 만족하셨다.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신 하나님이 인간을 통해 나타나시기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 죄를 눈처럼 깨끗하게 씻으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어느 부분의 죄만 사했다면 하나님은 우리 속에 거하실 수 없다. 만일 과거의 죄만 사하셨다면 우리가 죄를 짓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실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아버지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너희와 영원히 같이 거하리라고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기 위해 영원한 속죄를 이루셔야 했던 것이다. 히브리서 10장 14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에 대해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고 기록하고 있다. 우리는 추하고 불의한 죄를 짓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은 어떤 죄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기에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 속에서 죄를 전혀 발견하실 수 없다. 이것은 우리가 죄인인데 하나님이 의롭게 봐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이 우리 죄를 깨끗하게 했다는 것이다. 다니엘서 9장 24절에서 다니엘은 이렇게 예언했다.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70일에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여기서 지극히 거룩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허물이 마치고 죄가 끝나고 죄악이 영원히 속해짐으로 영원한 의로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보지 않고 자신의 행위를 보고 있다면 마음이 죄에 눌려 살게 되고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자유롭게 역사하실 수 없게 된다.
믿음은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없어졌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 거룩하다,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지만 우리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일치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행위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도 육신적으로 많은 허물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 속에 거하시기에 불편함이 없으셨다. 하나님이 그들의 행위를 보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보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를 통해 나타나실 수 있었다. 거룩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당신을 나타내신 것과 동일하게 바울이나 베드로를 통해 나타나시고 또한 우리를 통해 나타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온전하고 의롭고 거룩하게 하셨기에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일 뿐 아니라 성도의 모형이며 교회의 모형이기도 하다.